안녕하세요. 좋은내집 최집사입니다. 저희 좋은내집에서는 서울 경기권 신축 분양 빌라 및 타운하우스, 전원주택 등 신축된 분양 물건만 취급하는 컨설팅 업체입니다. 유튜브에 동영상으로 올려드리는 매물은 모두 제가 직접 사전 답사 및 촬영한 영상입니다. 다소 미흡한 점이 있더라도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음에 드시거나 직접 실물을 보고 싶으실 때는 주저 마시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모든 매물 백 퍼센트 무료 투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허위, 미끼 매물 및 거짓 금액은 절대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영상은 경기도 하남시 감북동에 위치한 한개동 여덟 세대의 신축 분양 빌라입니다. 일 층 필로티, 분양 면적 기준층 이십삼 평 쓰리룸 세대와 오십삼 평 파이브룸 복층 테라스 세대, 일 층은 근린생활시설 두 세대로 설계 시공되었습니다. 주차는 일렬 주차 방식이라 뒷차가 나갈 때마다 차를 빼주어야 하는 불편이 있겠습니다. 고급 내외장 인테리어와 내진 설계, 층간소음 방지공법, 도시가스 등 기본에 충실하게 잘 지어졌고 엘리베이터, 외부 현관 비디오폰 설치, 거실 시스템 에어컨과 고급 엘이디 조명이 기본 시공되었습니다. 주변 한국체대 도보 십 분, 감일역 이 킬로미터 내 예정, 서하남 아이씨 인근, 서울 초인접 위치로 서울 생활권으로 보셔도 무방하겠습니다. 서울 아파트 반값, 오십삼 평형 복층 테라스 세대, 내부 구조와 실내 모습은 계속해서 영상으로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많이 부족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영상 우측 하단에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은내집 최집사였습니다.